유진숙은 작은 방에 마지막 상자를 내려놓으며 깊은 숨을 내쉬었다. 남편을 잃고 혼자 지낸 지 삼 년, 아들 도영이 먼저 엄마, 같이 살자고 제안했을 때 그녀는 망설였다. 하지만 빈집에서 홀로 보내는 저녁들이 너무 길고 무거웠다. 며느리 수빈은 중학교 영어 교사로 첫 만남부터 단정하고 예의 바른 인상이었다. 하지만 진숙이 이사온 첫날부터 수빈의 태도에서는 미묘한 거리감이 느껴졌다. 어머님 방은 이쪽이에요. 조용한 편이라 편하실 거예요. 수빈의 말투는 정중했지만 차가웠다. 마치 호텔 직원이 손님을 안내하는 것 같은 공식적인 친절함이었다. 진숙은 짐을 정리하며 불안한 마음을 달래려 했다. 처음부터 잘 지낼 순 없지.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 거야. 하지만 저녁 식사 자리에서 수빈은 휴대폰만 들여다보며 최소한의 대답만 했다. 그날 밤 진숙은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이 집에서 자신은 과연 가족일까? 아니면 그냥 얹혀 사는 노인일까? 답은 쉽게 나오지 않았다. 진숙은 아침마다 냉장고에 우유 두 통을 넣는 것이 습관이 되었다. 하나는 출근하는 도영이 마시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수빈을 위한 것이었다. 하지만 수빈의 우유는 날마다 그대로 남아 있었다. 일주일이 지나서야 진숙은 조심스럽게 물어보았다. 수빈아, 우유 잘 안 마시는 것 같던데? 수빈은 커피를 마시며 시큰둥하게 대답했다. 네, 전 유당불내증이 있어서요. 마시면 배탈 나요. 진숙은 당황했다. 아, 그랬구나. 미안해. 몰랐어. 다음부터 두유로 사올게. 괜찮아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수빈의 대답은 냉담했다. 진숙은 마음속에서 뭔가 차가운 것이 스며드는 것을 느꼈다. 신경 쓰지 말라는 건가? 아니면 신경 쓰는 것 자체가 부담스럽다는 뜻일까? 그날 오후 진숙은 혼자 앉아 생각에 잠겼다. 자신도 젊었을 때 시어머니와의 관계가 어려웠던 기억이 났다. 하지만 그때는 적어도 대화라도 했었는데 지금은 벽과 대화하는 것 같았다. 며칠 후 도영이 퇴근하자마자 진숙을 불러 세웠다. 그의 표정은 피곤해 보였다. 엄마, 수빈이 요즘 스트레스가 많아. 학교 일도 힘들고 원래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성격이야. 너무 신경 쓰려고 하지 마. 진숙은 가슴이 답답해졌다. 그래, 알겠다. 나도 적응하려고 노력하고 있어.
엄마가 나쁘다는 게 아니야. 그냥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 도영은 말을 흐렸다. 하지만 진숙은 아들의 말 속에 숨겨진 뜻을 알 수 있었다. 엄마가 좀 더 조심해 달라는 것이었다. 그날 밤 진숙은 잠들지 못하고 천장을 바라보았다. 자신이 이 집에서 환영받지 못하는 존재라는 생각이 머리를 떠나지 않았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다. 아들을 위해 참고 있지만 언제까지 이렇게 살 수 있을까? 진숙의 마음은 점점 무거워져만 갔다. 장을 보러 간 진숙은 유제품 코너에서 한참을 서 있었다. 우유 대신 두유를 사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냈지만 어떤 것을 골라야 할지 몰랐다. 집에 돌아와서 진숙은 처음으로 수빈에게 직접 물어보기로 했다. 수빈아, 무설탕 두유가 좋아? 아니면 달콤한 게 좋아? 수빈은 영어 시험지를 채점하다가 고개를 들었다. 처음으로 그녀의 눈에 조금의 관심이 비쳤다. 와, 무설탕이 좋아요. 바닐라 향 나는 것도 괜찮고요. 그래. 나도 바닐라 향 좋아해. 어릴 때부터 좋아했거든. 수빈이 잠시 멈췄다가 말했다. 저도요. 근데 어릴 때 엄마가 잘 사주지 않으셔서 익숙하지 않았어요. 진숙은 그 말에서 뭔가를 감지했다. 수빈의 목소리에 처음으로 개인적인 감정이 섞여 있었다. 그럼 이제부터 자주 마시자. 나도 좋아하니까 같이 마실 수 있겠네. 수빈은 작게 웃었다. 어색하지만 진심이 느껴지는 미소였다. 그날 밤 수빈은 주방에서 물을 마시려다 창밖을 바라보았다. 달빛이 부엌 바닥에 고요하게 내려앉고 있었다. 갑자기 어릴 적 할머니 댁에서 보던 달빛이 떠올랐다. 잠시 후 진숙이 나타나 작은 보온병을 내밀었다. 밤에 차가운 물 마시지 말고 이거 마셔. 생강차야. 수빈은 조심스럽게 보온병을 받았다. 따뜻함이 손에 전해졌다. 어머님도 밤에 잠 못 주무세요? 응. 나이 들면 잠이 안 와. 너도 그래. 수빈은 고개를 끄덕였다. 요즘 학교 일이 힘들어서요.
그리고 제가 어머님께 너무 차갑게 대한 것 같아서 미안해요. 진숙은 놀랐다. 며느리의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올 줄 몰랐다. 왜 그랬을까? 내가 뭔가 잘못했나? 아니에요. 제가 원래 낯선 사람과 가까워지는 게 어려워요. 친정 엄마하고도 자주 싸우거든요. 감정 표현을 잘 못해서. 진숙은 수빈의 어깨를 가만히 두드렸다. 그래도 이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나도 너를 이해하려고 노력할게. 저도 어머님을 진짜 어머니처럼 생각하고 싶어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달빛 아래 두 여자는 조용히 생강차를 나누어 마셔다. 말보다는 침묵이, 설명보다는 따뜻한 차 한 잔이 더 많은 것을 전해주는 밤이었다. 며칠 후 진숙은 수빈이 아침에 두유를 마시는 모습을 보며 작게 미소 지었다. 완전한 화해는 아닐지라도 적어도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시작된 것이었다. 가족이 되는 일은 혈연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작은 배려와 이해가 쌓여 만들어지는 것임을 그들은 그날 밤 깨달았다. 달빛이 비추는 주방에서 두 마음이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었다.